어, 중국 어린이 예배 어, 친구들 안녕하세요. 大家好。 어, 感谢神又让我们一起来到他面前向他敬拜。 예, 하나님께 다시 어, 같이 경배할 수 있어서 어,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어, 이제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예수 아이니 어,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을 사랑합니다.
这世界有个千年不变道理，那就是耶稣爱你。在世上没有任何的逼迫患难，能使我们与神的爱隔绝。
你是否愿意成为神的儿女，一生让耶稣爱你？在世上没有任何的困苦愁烦，能使我们与神的爱隔绝。
主耶稣爱我，主耶稣爱我，主耶稣爱我，有圣经告诉我。这世界有个千年不变道理，那就是耶稣爱你。在世上没有任何的逼迫患难，能使我们与神的爱隔绝。你是否愿意成为神的儿女，一生让耶稣爱你？在世上没有任何的困苦愁烦，能使我们与神的爱隔绝。主耶稣爱我，主耶稣爱我，主耶稣爱我，有圣经告诉我。Yes, Jesus loves me. Yes, Jesus loves me. Yes, Jesus loves me. The Bible tells me so.
자, 이제 우리 어, 사도신경을 가지고 하나님께 고백하겠습니다. 使徒信经起，我信上帝，我信耶稣，我信圣灵，我信独一真神。阿门。 자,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让我们一起来祷告。 아, 눈 감고 아, 손 잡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天父的神，感谢你啊，让我们又进入到秋季啊，我们看到这美好的环境、美好的枫叶，我们就感谢我们的主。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이렇게 가을 맞이하여 아름다운 단풍을 볼 수 있어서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今天礼拜的时候，愿圣灵运行在我们当中，赐给我们智慧和恩典。 오늘 예배할 때 성령님이 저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어, 은혜를 주시옵소서. 어, 从开始到结束，啊，让我们能够充满神所赐给我们的喜乐与平安。 아, 예배 시작할 때부터 끝날 때까지 저희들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께 기쁘게 또 즐겁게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奉主耶稣基督的名祷告，阿门。 자, 오늘 설교 말씀을 아, 한번 보겠습니다. 설교 제목이 아,士师三孙, 예, 사사 삼순이요. 예, 그러니까 성경 말씀을 중국어로 일단 제가 천천히 읽고 여러분 좀 따라 읽으시면 좋겠습니다. 따라 읽어보세요. 자, 士师记十三章二十四节，后来妇人生了一个儿子，给他起名叫三孙。孩子长大，耶和华赐福与他。다시 한번 따라해보세요. 士师记十三章二十四节。后来妇人生了一个儿子，给他起名叫三孙。孩子长大，耶和华赐福与他。아멘. 자, 한국어로 성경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사사기 십삼 장 이십사 절. 그 여인이 아들을 낳음에 그 이름을 삼손이라 하니라. 그 아이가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에게 복을 주시더니. 아멘. 자, 오늘 어, 사사 삼손에 대해서 같이 얘기하려고 하는데, 어, 지난주 우리도 사사 기드온에 대해서 같이 나눴는데 오늘 삼손에 대해서 같이 보려고 하는 건데, 사사는 무슨 뜻이에요? 지난주 우리 배웠는데, 예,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하나님이 선택하신 리더, 지도자입니다. 음. 어, 그리고 삼손 이 이름이 의미가 무엇이냐면 뭐 해같이, 해 같은 사람 그런 뜻이에요. 삼손 그 뜻이. 어, 그런데 삼손 어, 태어날 때 어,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어, 삼손 태어나는데, 어, 이 삼손은 어떤 사람이냐면 나실인이라고 합니다. 나실인. 우리가 중국어로 한번 따라해보세요. 나시얼 ren, 나시얼 ren, 나실인. 나실인은 무슨 뜻이냐면 그 태어나자마자 하나님께 바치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태어나자마자 하나님을 위해서 어, 헌신하고 섬기고 평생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거룩히 구별하여 하나님께 바치는 사람, 나실인 그런 사람이에요. 자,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나시얼 ren. 근데 나실인 이게 하지 말라는 것이 있어요. 한 세, 세 가지 있는데, 뭐 첫 번째, 어, 술 마시면 안 되고, 또한 포도, 또 포도를 만든 그런 음식을 먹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첫 번째. 또 두 번째는 이렇게 삭도, 칼 가지고 머리를 깎으면 안 되는 거예요. 예, 삭도를 가지고 머리를 깎으면 안 되고, 세 번째는 이게 어, 깨끗이 깨, 깨끗이 않은 거, 이런 이게 뭐랄까 이게 이러면 시체, 뭐 시체를 만지면 접촉하면 안 되는 거예요. 뭐 세 가지 하나님이 이 나실인에게 세 가지 하면 안 되는 것이 있어요. 뭐 성경 속에서 어, 유명한 나실인 세 명 있어요. 오늘 우리가 같이 배우려고 하는 삼손, 또한 어, 사무엘, 그리고 어, 사례 요한 다 나실인, 나실인이에요. 예. 자, 그러면 어, 삼손 하나님에 의해서 세 가지 하지 말라는 것이 있는데 어, 하나님이 어, 삼손에 대한 어떤 그 하, 어, 이스라엘 백성한테 약속이 있어요. 삼손을 통해서 하려고 하는 것이 있는데 우리 세 번째 문장을 해보겠습니다. 자, 따라보세요. 脱离非利士人的手。 다시 한번 따라보세요. 脱离非利士人的手. 삼손을 통해서 사사잖아요. 뭐 한다고 했어요? 脱离非利士人的手. 무슨 뜻이요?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서 삼손 이 세상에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어, 이스라엘 백성의 사사가 되었어요. 다시 한번 따라보세요. 脱离非利士人的手. 자, 그래서 삼손은 태어나자마자 가지고 있는 어떤 능력이 하나 있었어요. 그게 무엇이냐면 힘이 엄청 세요. 힘이 엄청 센 사람이 뭐 한국에서는 뭐 장사, 뭐 천하 장사 그런 사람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장사, 천하 장사, 힘이 많은 사람 중국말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네 번째 따라보세요. 大力士,大力士 무슨 뜻이에요? 천하장사. 내가 힘이 많다. 예, 그런 뜻이에요. 그 삼손의 힘이 얼마나 세냐면 그 사자를 같이 싸우다가 사자를 찢어버렸어요. 그래서 그렇게 힘이 센 사람이에요. 자, 다섯 번째 보겠습니다. 撕裂狮子,撕裂狮子 무슨 뜻이에요? 사자를 찢어버렸어요. 예, 그런 뜻이에요. 예. 그런데 하나님이 어, 삼손에게 어, 이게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셨는데 사사가 하나님에 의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 의해서 뭐 하지 말아야 되는 거 있는데 자기는 안 지켰어요. 어겼어요. 자, 여섯 번째 보겠습니다. 违背神的约定，违背神的约定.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지시를 어겼습니다. 이게 그래서 나중에 우리가 보면 여러 가지 좀 이렇게 힘든 일, 비참한 일 좀 당했습니다. 다시 한번 보세요.
아, 违背神的约定, 하나님의 약속을 어겼습니다. 자, 첫 번째 어기는 것이 뭐냐면, 어, 어떤 사자를 죽였는데, 이 사자는 시체되잖아요. 이게 삼손이 나중에 그 사자를, 에, 그 사자의 시체를 만졌고, 그 사자 안에서 그 꿀, 꿀 생겼어요. 그 꿀 가지고 먹어, 먹었어요. 그것이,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건데, 그렇게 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일곱 번째 보겠습니다. 触碰尸体,触碰尸体. 무슨 뜻이에요? 시체를 접촉했습니다. 이게 나실인, 이게 삼손 같은, 사, 같은 사람이 시체를 접촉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자기는 접촉했어요. 하나님의 약속을 첫 번째 어기는 거예요. 자, 또 하나 보겠습니다. 여덟 번째,淫乱, 淫乱. 거룩히 깨끗이 살아야 되는데, 근데 음란하게 살았습니다. 이게 원래는 나실인 이스라엘 사람들이 같은 민족 사람 같이 결혼해야 되는데, 어, 삼손의 첫 번째 와이프가 어, 이스라엘 사람 아니고 예, 그 상대방 적이에요. 블레셋 여인을 어, 좀 같이 예, 결혼했어요. 그리고 어, 창녀 같이 또 음란한 생활도 하고, 또한 자기 좋아하는 이 여자를 내가 좋아한다. 같이 동거했어요. 우리가 하면 안 되는 건데 하나님 안에서 거룩하게 성결하게 살아야 되는데 음란하게 살았습니다. 이게 두 번째 어긴 거예요. 자, 그러면 여덟 번째 따라 보세요. 淫乱, 淫乱. 음. 자, 그러니까 이렇게 하니까 어, 자기 좋아하는 여자를 같이 동거하는데, 근데 그 여자가 삼손을 팔아먹었습니다. 네, 그 블레셋 사람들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적이잖아요. 서로 싸우는 사람, 상대방 서로 싸우고, 싸우고 있는데, 이제 블레셋 사람들 삼손을 잡으려고 하는 거예요. 어. 근데 그 삼손은 좋아하는 여자 동거하는데 블레셋 사람들 그 여인을 통해서 어, 삼손의 약점을 잡았어요. 예, 어떤 약점이냐면 삼손은 힘이 많이 있다고 하잖아요. 그 힘이 생길 수 있는 이유가 있어요. 비밀. 그 비밀, 뭐, 비밀 뭐, 뭐, 뭐냐면 머리를 자르면 안 되는데, 머리를 깎으면 안 되는데, 머리를 깎으면 힘이 없어지는 거예요.
근데 이 비밀을 자기만 알아야 되는데 그 여인이 동거하면서 맨날 계속 삼손한테 물어봤어요. 어, 너 힘을 어떻게 숨겼냐고, 힘을 어떻게 뺄 수 있냐고. 삼손은 거짓말 많이 했어요. 뭐 두세 번 정도 하는데 그 여인은 삼손의 거짓말을 따라서 하려고 하는데 힘을 뺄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왜 나한테 거짓말 했냐고, 어, 나한테 가르쳐 주세요. 힘을 어떻게 뺄 수 있냐고. 근데 삼손은 도저히 참을 수 없어서 계속 괴롭히니까 마지막 그 이 여인한테 알려줬어요. 내 머리를 삭도로, 삭도 가지고 자르면, 깎으면 내가 힘이 없어진다. 이겼는데, 근데 그 여인이 하고 블레셋 사람들 같이, 예, 삼손 잘 때, 삼손 잘 때는 삭도 가지고 머리를 깎았어요. 그러니까 삼손의 힘이 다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잡혔어요. 예. 자, 그래서 팔아먹는다. 우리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아홉 번째, 出卖, 出卖. 예, 이 여인, 여인이 삼손을 팔아먹었습니다. 근데 삼손은 어, 블레셋 사람들이 삼손을 잡았어요. 힘이 없으니까 감옥에서 힘든 일 많이 시켰어요. 뭐 이게 뭐 이게 당나귀처럼 이게 만두를 가지고 계속 이게 힘을 쓰는 거 많이 시켜 시켰는데 어느 날 블레셋 사람들 삼손을 어, 뭐 데리고 좀 노리려고 하는 거예요. 희롱하고. 음. 근데 삼손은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제가 잘 못하는데 제가 죄를 많이 지었고 또 하나님의 약속을 어겼는데 그래도 제가 마지막 힘을 주시옵소서. 힘을 주시고 제가 이 블레셋 사람들 다 죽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힘을 주세요. 기도했습니다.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삼손에게 힘을 주었어요. 근데 하, 삼손 이 마지막 블레셋 사람들 같이 죽이려고 하는 마음, 이게 사자성어 하나 있는데 중국말로 한번 따라해보세요. 자, 동归于尽, 동归于尽. 이게 한글로, 한국어로 뭐라고 하냐면, 자, 동, 동归어진, 동归어진. 여러분 사자성어도 배울 수 있어요. 감사하죠. 예, 좀 어렵지만 무슨 뜻이냐면 자신과 상대방을 같이 죽는다. 자, 다시 한번 해보세요. 동归于尽. 예, 동归于尽, 같이 죽, 죽으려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삼손 기도하다가 어? 옆에 이렇게 왼쪽하고 오른쪽 기둥이 있어요. 여러분 이게 천장 있잖아요. 그 기둥이 있는데 하나님이 삼손에게 힘을 주시고 삼손은 순, 양순 왼쪽하고 오른쪽 그 기둥을 밀었어요.
근데 그 기돈이 이렇게 무너졌어요. 무너지고 천장 떨어지면서 삼손하고 블레셋 사람들 다 죽었어요. 예. 우리가 이 삼손이 하는 그 것들 보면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과 만약에 약속을 하면 절대 어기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약속을 잘 지킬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힘을 주, 주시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안 가면 그 힘을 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언제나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한번 복습하겠습니다. 음. 자, 복, 자, 복습하겠습니다. 따라해보세요. 첫 번째,士师三孙. 자, 두 번째, 拿细耳人. 자, 세 번째, 脱离非利士人的手。 자, 네 번째, 大力士，大力士。 다섯 번째, 撕裂狮子，撕裂狮子。 여섯 번째, 违背神的约定，违背神的约定。 일곱 번째, 第七，触碰尸体，触碰尸体。嗯，第八，淫乱，淫乱。第九，出卖，出卖。第十，同归于尽，同归于尽。 자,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 오늘 어, 어, 사사 삼손을 통해서 어, 삼손이 하나님 안에서 힘을 얻었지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약속을 어겨서 어, 힘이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비참하게 어, 감옥에 들어가는데 그래도 마지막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다시 힘을 얻고 예, 모든 그 블레셋 사람들, 그 적들 다 죽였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이 세상에서 살아면서 언제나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시도록 지키시도록 도와주십소서. 天父的神，求你祝福我们每一个人都能够遵守你的话语，能够顺服你的话语。 예, 하나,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奉主耶稣基督的名祷告，阿门。
자, 下面是我们奉献的时间，이제 어, 헌금하는 시간입니다. 예, 교회에서 그 계좌번호를 참조하면서 예, 뭐 계좌 이체하면 됩니다. 예, 헌금하려고 하면. 자, 이제 우리 헌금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저희들이 이렇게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주신 마음으로 하나님께 어, 헌금하는데 하나님 그 마음을 받아주시고 또 은혜를 주시옵소서. 하늘의 문을 열고 더 어, 축복하시옵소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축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天父的神，求你悦纳我们的奉献，愿你敞开天上的窗户，将你的祝福三十倍、六十倍、百倍的浇灌在他们的里面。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奉主耶稣基督的名祷告，阿们。 자, 이제 광고하는 시간입니다. 现在是广告的时间。呃，我们的申子雪传道师，呃，还在啊、呃、休息和恢复的过程当中。呃，下周主日的时候啊、呃，会重新啊、呃、和我们在一起啊、呃、敬拜神。 <clears throat> 우리 신자소 전도사님이 아직은 아, 좀 쉬고 계시고 회복하는 가운데 우리가 더 어, 전도사를 위해서 기도하고 어, 다음 주 예배할 때 우리가 다시 만날 수 있으니까 여러분 좀 많이 기도해 주시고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我们用主祷文来结束我们的礼拜。好，我们闭上眼睛，我们一起来用主祷文结束我们的礼拜。起尊主名为圣，愿神国度降临，愿神旨意成就，国度、权柄、荣耀都是神的，直到永远。阿门。 자, 여러분 우리 다음 주 뵙겠습니다. 한 주 동안 하나님 안에서 행복하게 잘 나갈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再见。